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구 장에는 예수님과 유대인들의 어떤 충돌이 일어나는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율법과 그리고 늘 입으로 전해오는 그런 구전들의 어떤 전통을 중요시하는 바리새인들과 예수님이 충돌이 일어납니다. 첫 번째는, 첫 번째 충돌은요, 사람들이 중풍병자를 침상에 누워서 예수님께로 데리고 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 내가 죄를 용서받았다, 그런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그것을 지켜봤던 바리새인들이, 아니 감히 하나님만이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데 네 입으로 어떻게 죄를 용서할 수 있느냐, 이것은 신성모독이다 하면서 예수님께 어, 따졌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나에게 죄를 사할 수 있는 그런 권세가 나한테 있다는 것을 니들이 모르느냐 하면서 일어나 걸어라 하면서 중풍병자를 고치시는 사건이 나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마태를 부르셨습니다. 마태의 직업은 세리였죠. 그리고 그 당시 그 세리들은 죄인으로 그렇게 간주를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근데 그 마태가 너무너무 신나서 예수님을 초대하고 또 예수님의 제자들을 초대하고 또 자신들의 동료들, 그 세리들을 초대해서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때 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어떻게 따집니까? 아니 어떻게 랍비로서 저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할 수 있느냐? 그렇게 따집니다. 그럴 때 또 예수님께서 어떠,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성한 사람에게는 의사들이 필요 없다. 나는 선한 사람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세 번째 이제 충돌인데, 이것은 바리새인들은 아니에요. 세례 요한의 제자들입니다. 세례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세례, 세례 요한으로부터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야, 예수님은 얼마나 대단한 분이신가 하면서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막 저, 저 죄인들과 저 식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은 아마 금식하는 날이었던 것 같아요. 보통 성경에서는 금식에 대해서 뭐 속죄일 날 그, 그때 금식을 이야기하고 있지, 항상 뭐, 뭐 매, 매주 뭐 한 번씩 해야 됩니다. 매주 두 번씩 금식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처음에 동기는 좋았어요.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아, 그래도 최소한 금식을 일주일에 두 번은 해야지. 그러면서 바리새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금식을 했어요.
세례 요한도 금욕적인 그런 생활을 했으니까, 금욕주의 생활을 했으니까 그 세례 요한의 제자들도 금식을 했던 것 같아요. 마침 그 세례, 저 마태와 또 그런 예수님의 제자들이 함께 식사하는 그 날이 금식하는 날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따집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아니 어떻게 금식하는 날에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고 저렇게 먹고 즐깁니까? 그렇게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자꾸 예수님과 유대인들이 충돌이 자꾸 생길까요? 여러분, 동상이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동상이몽, 동상이몽이라는 뜻이 무엇입니까? 함께 자는데 다른 꿈을 꾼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과 유대인들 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른 생각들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그 유대인들은 다른 길을 걷고 있어요. 수평적인 다른 길을 걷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꾸 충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 바리새인들의 문제는 뭘까요? 유대인들의 문제는 무엇일까요? 금식하는 거 나쁜 거 아니에요. 그들은 처음에는 좋은 마음으로 금식을 시작했어요. 하나님 앞에 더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려고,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기 위해서 금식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더 간절히 찾으려고 금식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 금식이라는 것이 그 사람들의 신앙의 틀이 되어버렸어요. 신앙의 틀이 되어버리니까 이 신앙의 틀 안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의인, 그리고 이 신앙의 틀에 들어오지 못한 사람들은 죄인. 얼마나 하나님을 자, 정말 진심으로 섬기느냐 섬기지 않느냐 이것은 상관이 없어요. 이 틀에 들어오면은 의인이에요. 그리고 이 틀에 들어오지 못한 사람들은 죄인이에요. 지금 그렇게 따지는 거 아닙니까? 왜 금식의 날인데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죄인이라는 거죠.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묵상하면서 이런 한번 상상을 해봤어요. 한번 여러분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오늘날 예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알지 못하게 인간의 모습으로 예수님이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각 교회를 방문하십니다. 각 교회를 방문해서 예수님이 어, 여러분들 이거 틀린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는 거 틀린 것 같은데요. 그럴 때 모든 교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아, 우리가 틀렸군요. 우리가 고쳐야 되겠군요. 이런 교회가 많을까요? 아니면 예수님과 충돌하는 교회가 많을까요?
저도 가만히, 가만히 좀 오랫동안 생각을 해봤는데 예수님과 충돌하는 교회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예수님을 가르칠 것 같아요. 당신 틀렸어요. 아니, 우리가 지금 이렇게까지 이렇게 전통적으로 다 해왔고 이거는 모든 교회에서 정통적으로 하고 있는데 당신이 뭔데 왜 정통적, 정통적으로 해오는 것 같다 따집니까? 혹시 당신 이단 아닙니까? 예수님께 따지고 예수님을 가르치려고 하는 교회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혼인집 신랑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있느냐? 그 당시에도 금식하는 날에 금식을 예외로 두는 경우가 있어요. 혼인, 혼인식, 혼인식이 있을 때 막 잔치를 벌이고 있는데 그 잔치에 금식한 날이 껴있으면 그때는 먹어도 된다는 그렇게 허용이 있습니다. 허용을 했어요. 그래서 그 문화를 아시고 예수님께서 그런 대답을 하신 거예요. 지금은 혼인집과 같은 그 신랑과 함께 있는 그런 아주 기쁜 날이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의 오백 년 이상, 육백 년 동안 나라가 없이 지냈습니다. 나라를 다 뺏겼어요. 계속 식민지 생활을 해왔어요. 우리나라는 삼십육 년 그 일제강점기를 생각해도 막, 막 치를 떨고 그러는데 육백 년, 육백 년 동안 나라가 없었어요. 바벨론한테 멸망당하고 페르시아한테 멸망당하고 그리스한테 멸망당하고 로마한테 멸망당하고 계속 식민지만 신앙만 육백 년 했어요. 하지만 그들이 바라는 것이 있어요. 왜냐하면 성경에 메시아가 올 거라는 그 예언을 했기 때문에 언젠가 메시아가 와서 그들을 독립시켜줄 거라는 그 소망을 갖고 살았어요. 그런데 그 메시아신 예수님이 지금 이곳에 와 계시는 거예요. 얼마나 기쁜 일이에요. 마태는 그 메시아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 기쁨이 너무나 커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너무 기뻐서. 그래서 친구들 갖다가 부르고 그래서 먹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전혀 배려를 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틀 안에 갇혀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요즘은 포도주를 유리병에 담아서 보관하지만 옛날에는 그 포도주를 가죽으로 만든 그 부대에다가 집어넣습니다. 가죽, 가죽이 새 거일 때는 이게 말랑말랑하잖아요. 말랑말랑하니까 거기에 포도주를 집어넣으면 포도주가 그 안에서 좀 팽창하면서 팽창을 합니다. 그러면 이 부대가 새, 새 부대는 이게 이제 이게 말랑말랑하니까 팽창이 돼도 아우 그게 터지지가 않아요. 그런데 오래 쓴 그 부대는 이게 딱딱해져 버립니다. 딱딱해져 버리니까 포도주를 갖다가 새로 집어넣으면은 또 팽창할 텐데 팽창이 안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찢어져 버려요. 그러면 안에 있던 포도주가 다 새버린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새 포도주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새 포도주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온 인류를 구원할 그 복음, 바로 그것이 새 포도주예요. 근데 그 새 포도주를 그 신앙의 틀, 이 틀 안에 있으면 의인이고 없으면 죄인이고 하는 그 신앙의 틀이 있는 사람에게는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되어도 다 터지고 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과 예수님은 계속해서 싸워요. 안식일날 왜 사람을 고치느냐? 왜 죄인들을 갖다 죄인들과 함께 거하느냐? 계속 계속 싸워요. 그 틀에서, 이 낡은 부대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에게도 적용될 수 있는 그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교회의 능력이 정말 나타내야 되는 어떤 그런 능력들이 나타나지 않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원래는 예배라는 것은 기쁨과 감격이 넘쳐야 되는 것이 예배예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예배에 기쁨과 감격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사랑과 용서 대신에 미움과 다툼과 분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할 교회가 세속적으로 물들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 가지 복합적인, 복합적인 문제가 있을, 있을 줄 믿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교회의 가장 근본적인 기초, 기초인 복음 안에 세워져 있지 않다는 것이에요.
교회가 복음 안에 푹 담가져 있어야 되는데 교회가 아직까지도 사람들이 만든 그 틀, 잘못된 어떤 나의 어떤 그런 틀들이 그 복음을 갖다 깨트려 버린다는 것이에요. 더 이상 복음이 나에게 그렇게 큰 감격으로 와닿지 않아요. 복음이 아, 또 그 소리, 아유, 저 듣기 싫다고 그래요. 여러분, 이 말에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복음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어둠의 권세를 물리칠 능력이 있습니다. 사단의 권세를 물리칠 능력이 있습니다. 가난한 자, 포로된 자를, 상처받을 자를 치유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에 이 능력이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십니까? 성경은 선포하고 있어요. 그런데 많은 신자들이 복음에 그런 능력이 있다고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청년부를 할 때 성경 공부를 하면서 복음이 무엇인가 한번 써보라고 그랬어요. 그때 나랑 같이 성경 공부하는데도 한 열 몇 명이 있었는데 한 자도 못 쓰는 거예요. 한 자도 못 써요. 그거 보고 굉장히 답답했어요. 너 신앙생활을 왜 하니? 우리도 예수님을 처음 영접했을 때 그 복음 때문에 너무너무 기뻤어요. 너무너무 기뻐서 정말 이것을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신앙생활한 지 오 년 지나고 십 년 지나다 보니까 그때는 새 부대였는데 오래 그냥 신앙의 어떤 틀에 그냥 살다 보니까 내 부대가 낡은 부대가 돼버렸어요. 더 이상 복음의 메시지를 들어도 내 마음속에 기쁨이 있지를 않아요. 감동이 있지를 않아요. 예전에는 찬송만 불러도 이것이 다 나를 위한 어떤 가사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은혜에 감격하면서 눈물로 찬양을 했는데 찬양을 불러도 아무런 느낌이 없어요.
예배 외에 앉아있는데도 하, 오늘 왜 이렇게 설교가 기냐? 왜 장로님 기도는 왜 이렇게 기냐? 지겨워하면서 앉아있는 모습들. 왜 그럴까요? 내 부대가 낡은 부대가 되어서 그래요. 딱딱한, 딱딱한 낡은 부대가 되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져도 그냥 다 새버리고 터지고 그런 증상은 점점 더 심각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낡아버린 딱딱해진 나의 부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스스로가 낡은 부대를 새 부대로 내 스스로는 도저히 바꿀 수가 없어요. 이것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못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를 다시 맡겨야 돼요. 하나님, 제가 딱딱해, 딱딱해버린 이 낡은 부대가 돼서 주님이 주시는 그런 은혜에 감격이 없고 감사가 없어요. 감동이 없어요. 예배에 감동이 없어요. 기쁨과 감사가 없어요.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가야 하는 것입니다. 옛날에 좀 오래전 영화인데 한국에 닮아야 놀자라는 그런 영화가 있었는데 조직폭력배들이 사고를 치고 경찰들의 추격을 받습니다. 경찰들을 피해서 그들이 산속으로 도망을 왔어요. 그러다 산속에 있는 절에 머물게 됩니다. 그러니까 거기 있는 스님들은 빨리 저 조직폭력배들이 갔으면 좋겠고, 조직폭력배들은 아닙니다, 우리 못 갑니다, 더 머물기를 원합니다. 그때 주지 스님이 한 게임을 갖다가 제안을 해요. 이 게임에서 이긴 사람의 그 말을 들어주는 걸로. 그 게임이 뭐냐면은 장독이 두 개 있습니다. 그 장독이 근데 밑에 깨졌어요. 이 밑에 깨진 장독에 물을 갖다가 일정한 시간에 물을 누가 더 많이 채우느냐는 거예요. 근데 물이 바로 옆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한참 가서 계곡에서 물을 떠와야 돼요. 그래서 스님들하고 조직폭력배들이 계속 왔다 갔다 왔다 하면서 물을 막 집어넣습니다. 근데 뭐 물을 아무리 집어넣어도 또 가, 가는, 갔다가 오는 시간에 보면 다 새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조직폭력배 중에 한 사람, 한 명이 갑자기 아이디어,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갑자기 그 깨진 돌을 가지고 들고서 뛰는 겁니다. 어디를 가지고 뛰냐면 계곡으로 뛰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깨진 자, 그 항아리를 갖다가 그 계곡 속에다 집어넣어 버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깨진 항아리에 물이 찼어요. 결국 조직폭력배가 이겼어요. 저는 바로 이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낡은 부대가 되면 깨져 있어요. 자꾸 새요. 그래서 은혜를 좀 받은 것 같은데 또 새버려요. 기쁨이 있는 것 같은데 감사가 있었던 것 같은데 또 다 새버려요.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 주님이라는 그 물속에 그냥 풍덩 빠지는 거예요. 그 하나님 앞에 내가 풍덩 빠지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거밖에 없어요. 주님, 제가 낡은, 낡은 부대가 됐어요. 저를 새 부대로 바꿔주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나의 모습 그대로 나가서 하나님, 나를 새 부대로 바꿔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주님의 복음을 그 새 부대에 받아서 그것을 보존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 부대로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바로 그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첫 단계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복음이 내 안에 있으면 그다음 그러면 그 복음의 능력이 계속해서 내 삶 가운데 나가는 것입니다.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찬양이 넘치고 예배 속에서 주님 앞에 드릴 때 내 마음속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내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직까지 여러분 속에 편견과 아집, 고집, 고정관념들, 또 그런 틀들, 그런 것들이 있습니까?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 나를 새 부대로 바꿔주시옵소서. 여러분, 매일매일 주님 앞에 나가서 그런 기도를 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